초고층 빌딩에서 발생한 화재가 진압되지 않고 피해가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.
현재 화재 상황 파악이 쉽지 않습니다.
만약 초고층 빌딩 화재를 한 번에 진압할 수 있다면 초고층 빌딩이나 산불, 화학 공장과 같이 진화가 어려운 특수화재의 경우 현재의 소방 시스템으로는 진화가 쉽지 않은데요. 특히 삼십 층 이상 고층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 펌프로 물을 분사할 수 있는 높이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 건물 자체 소방 설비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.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이렇게 접근이 어려운 특수화재 진화를 위해 불 끄는 얼음, 즉 가스 하이드레이트 소화탄을 개발하고 이를 활용해 에이아이 기반 화재 진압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. 가스 하이드레이트는 물 분자 안에 가스를 저장한 얼음 형태의 물질인데요. 흔히 불타는 얼음으로 불립니다. 얼음과 구조적으로는 유사하지만 불을 붙이면 얼음이 녹으면서 메탄가스가 밖으로 나와 불길이 지속되기 때문입니다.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이 원리를 응용해 불 끄는 얼음을 개발했습니다. 불이 잘 붙는 메탄가스 대신 불을 잘 끄는 청정의 소화가스를 압축 저장해 가스 하이드레이트 소화탄을 만든 것입니다. 가스 하이드레이트가 화염과 만나면 주위의 열을 흡수하면서 녹는데 이때 물과 압축된 소화가스를 동시에 배출해 화염을 빠르게 진압합니다. 물 분자가 고압용기 역할을 하므로 별도 저장용기 없이도 오십에서 백이십 배 더 많은 소화가스를 저장할 수 있어 빠르고 강력하게 소화가 가능하고 소화 후 잔여물을 남기지 않기 때문에 친환경적입니다. 일반 소화기와 비교해보면 상용 에어로졸 소화기는 불이 꺼진 뒤에 불을 붙이면 불이 다시 살아나는데 가스 하이드레이트로 끈 경우에는 재발화가 되지 않아 잔불 확산 방지에도 유용합니다. 얼음과 유사한 고체 형태이기 때문에 드론, 차량, 헬기에 간편하게 실어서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여 사람의 접근이 어려운 산지, 초고층 건물, 해양 플랜트 등 접근이 어려운 화재 현장에서도 신속하게 투입될 수 있으며 장거리 투척이 가능하여 대형 화재로 번지기 전 초기 진압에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산불화재 진압 시 소방헬기 대용으로 드론을 사용할 수 있어 소방헬기가 비행할 수 없는 야간에도 화재 진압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에이아이 기반 화재 진압 시스템을 활용하면 화재 발생 시 드론으로 재난 상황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불머리 이동 방향 및 화재 면적을 예측하고 소화탄 투입 지점 및 투입량을 빠르게 결정해 드론, 차량, 헬기 등으로 신속하게 화재를 진압할 수 있어 더욱 효과적인 화재 진압이 가능합니다. 이는 최근의 기후변화 등의 원인으로 범국제적 재난으로 부각되고 있는 초대형 산불 및 초고층 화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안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모두가 안전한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생각을 기술로, 기술을 현실로, 우리가 꿈꾸는 기술은 미래를 생각합니다.